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 시작. 이게 야광 슬라임이다 보니까
이게 야광 슬라임이다 보니까 밤에 볼 때 야광빛이 나요.
야광빛이 나요.
그런데 얘를 꺼내서 별을 만들어서 붙이면 완전 예쁘게 날 것 같아요.
아니, 한번 감상해볼까요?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? 쫀득쫀득하죠? 이게요, 살짝 퍼티 느낌이라서 늘어나기 힘이 들어요. 그 중에서도 서프라이즈가 나는 게 뭔지 압니까?
제가 오늘
이 통 뒤에 보이시는 이거 뭔지 보이시나요? 바로바로 이 해바라기 모양의 그림이에요. 그럼 찍어볼게요. 꾹, 꾹, 꾹 찍고 나면 이렇게 잘 보이시는 해바라기가 나온답니다.
네.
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.
이 슬라임의 이름을 공개하고 싶다면
댓글에 남겨주세요. 안녕.
안녕.